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요한이 볼 때 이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공동체가 있는데, 하나는 참 빛 가운데 거하며 하나님과 사귐을 갖는 그런 공동체, 그리고 또 하나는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공동체입니다. 한쪽의 중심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고 또 한쪽의 중심에는 세상을 향한 사랑이 있습니다. 요한이 보기에 교회 안에 형제가 서로 다투고 미워하고 사랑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가 세상을 사랑하는 유혹 가운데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이런 말씀을 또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에서 청년들은 말씀 안에 거하여 악한 자를 이기라 이런 권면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말씀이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만이 악한 자를 이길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둠을 이기는 법은 빛 가운데 거하는 것이고 말씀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형제들아 서로 사랑하라 라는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남겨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문제, 이 교회의 문제는 이 사랑의 문제입니다. 무엇을 사랑하느냐, 거기에서 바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거기에서 또 열매가 발생하기도 하죠. 이 세상을 보면 참 사랑이 핵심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을 또 바라보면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해서 한 가정을 이루고 또 아이를 낳고 그 가정을 또 이루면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하면서 그 가운데 사랑이 있기 때문에 잘 산다고 우리는 말할 수 있죠. 그러나 두 사람 사이에 사랑이 없어지면 사실은 차도 있고 집도 있고 그 모든 것이 사실은 아무 쓸모가 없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인격과 인격 간의 사랑, 이 사랑이 사실은 온 세상의 중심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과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교회가 하나님과 진실로 사귀어 살게 되면 교회 안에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활기가 일어나고 영적인 자녀들이 생겨나고 기쁨과 평안과 진리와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교회 안에 하나님과의 사귐이 틀어지고 성도 간의 사랑이 틀어지고 식어지고 그렇게 되면 이 교회의 건물이 아무리 아름답고 우리의 사람들이 아무리 아름답다 할지라도 사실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중심에는 하나님과의 사랑, 아버지와의 사랑, 그 하나님과의 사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덴 동산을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그 관계의 중심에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말씀을 마음에 두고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졌죠. 사람이 뱀의 말에 유혹을 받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향했던 그 마음의 사랑이 세상을 향한 사랑으로 변질되어 버린 것이죠. 타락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덴 동산의 행복과 기쁨과 교제의 삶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대표인 아담과 하와는 땅을 잃어버렸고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고 타락하면서 죄에 굴복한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 둘 다 동시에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두 사랑은 본질적으로 대립이 됩니다. 세상의 것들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을 사랑하며 집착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등 돌리게 되죠. 사랑이 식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항상 있어 왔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예배하려는 그런 마음이 이스라엘에 계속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호히 말씀하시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세상을 동시에 사랑하는 것은 사실은 우상숭배의 문제입니다. 다른 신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둘 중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세상을 사랑하는 것, 우상 숭배하는 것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은 만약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사랑을 잊어버릴 정도가 되면 그것은 아마 애초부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없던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하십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더욱더 말씀하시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사랑에 있어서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이라고 다 같은 사랑이 아닙니다. 16절에 보니까 아버지께로부터 온 사랑이 있고 세상으로부터 오는 사랑이 있습니다. 각각의 사랑은 각각의 다른 열매를 맺는데, 세상에서 오는 사랑은 사람들 마음속에 거하여서 육신의 정욕을 맺고 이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만들어냅니다. 한마디로 이 모든 게 세상의 정욕인데, 정욕이라는 말은 사실은 그 말 자체가 나쁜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처음 창조할 때 어떤 갈망을 하는 욕구, 무언가를 원하는 열망, 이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그런 게 정욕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부정적으로 이게 많이 쓰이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 자체가 어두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정욕이 왜곡되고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정적으로 말을 하는 것이죠. 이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욕을 어떻게 보면 그 인간의 왜곡된 사랑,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란 무엇일까? 육신의 정욕이란 이 정욕이 육체적으로 표현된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종종 탐욕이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 있는데, 육체적으로 하나님이 정한 선을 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제 없는 욕심이 바로 탐욕인데, 이것 때문에 타인뿐만 아니라 결국 나 자신, 자기 자신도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안목의 정욕은 눈으로 보고 그것을 알고 즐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무언가를 아름다운 것을 구하는 그런 마음, 그런 것으로 채워지는, 만족하는 그런 마음이 이런 안목의 정욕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봤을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눈으로 보기에 아름다운 것, 결국은 이것은 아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아는 지식들, 그러한 지식들이 이 안목의 정욕을 채우는데, 또한 이런 지식들은 교만을 낳게 됩니다. 이생의 자랑은 앞에 두 가지의 정욕에서 따라 나오는 결과입니다. 정욕을 쫓아가다 보면 결국은 자랑의 유혹이 따라오는데, 소유를 자랑하고 지식을 자랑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자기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에 빠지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창조가 되었는데 이것이 왜곡되고 거짓되고 타락되어서 자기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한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의 사랑을 이기는 해법은 바로 오늘 말씀에서 아버지의 사랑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사랑이기도 하고 또 그 사랑으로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랑까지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죠. 사랑하는 아들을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보내신 아버지의 사랑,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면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물러가고 이 세상을 향한 정욕의 마음이 새롭게 고쳐집니다. 왜곡되고 거짓된 사랑은 참된 사랑, 진리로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정욕도 아버지 사랑 안에 고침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갈망으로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죠. 사람이 세상을 사랑하려는 것, 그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의 이 갈망을 채우려는 욕구입니다. 자기에게 부족한 것을 채우려고 하다 보니 이런 정욕을 따르는 것이죠. 우리가 아버지가 주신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이 채워지면 육신의 정욕도 채워질 수 있고 안목의 정욕도 채워질 수 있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도 다 채워지게 됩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생명은 우리를 만족시키는 충만한 생명이고 그 예수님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그런 안목의 정욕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아름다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면 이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아도 이 아버지의 사랑만으로 충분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회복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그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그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십시오. 그 충만한 사랑과 그 생명과 그 아름다움과 그 진리를 알아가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그 마음을 만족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세상을 향한 사랑도 그 아버지의 사랑이 다 고쳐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원한 교제, 그 사귐, 이 안에서 세상을 이기시고 영원한 나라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들을 내어주신 아버지의 사랑을 힘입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형제와 이웃을 사랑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우리 안에 어둠이 몰아내기를 원합니다. 거짓된 것을 참된 것으로 바꿔주시고 왜곡된 것을 진리의 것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